여행이 윤택해질 만한 여름마다 구매를 꼭꼭 하는 것 같아요. 막 이게 잠복 시간이 훔쳐가는 경우가 되게 마사지 받는 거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지금 베트남의 푸꾸옥 섬에 여행을 와 있어요. 전 여행을 되게 원래부터 좋아해서 회사를 다닐 때도 돈 버는 되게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여행이었을 정도로 좋아하거든요. 그런 제가 동남아라던가 이런 휴양지들 특히 여행할 때 꼭 들고 다니는 꿀템들 그리고 주의사항 이런 것들 좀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호텔에서 카메라를 켜봤습니다. 캐리어에 꼭 넣어서 오면 훨씬 여행이 윤택해질 만한 것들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. 우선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거라고 전 생각하는데 바로 자외선 차단 선 제품들 잘 챙겨오는 건데요. 좀 피부가 되게 약한 편이라서 장벽도 엄청 잘 무너지고 피부가 막 탄다기보다는 익는 편이거든요. 피부 익으면은 막 피부에 화상 입어가지고 되게 고통스럽기도 하고 해서 최대한 자외선 차단을 꼼꼼히 해주려고 하는 편인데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이렇게 선 스프레이랑 그냥 바르는 선크림, 그리고 선 스틱 이렇게는 약간 기본 세트로 들고 다니는 것 같은데 꼭 주의하셔야 될 점이 특히 물놀이 하실 분들 꼭 워터프루프 기능이 있는 선 스프레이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. 생각보다 선크림이 물에 정말 잘 씻겨 가거든요. 그래서 물에 좀 강한 제품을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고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건 요 식물나라 제품인데 이거 진짜 제가 매년 여름마다 구매를 꼭꼭 하는 것 같아요. 막 비싸지도 않고 이런 스프레이류 중에서 제일 분사력도 좋고 그렇다고 하얗게 뜨지도 않아서 되게 잘 매년 사용하고 있거든요. 이거 너무 추천드리고 요 선스틱은 사실 웬만하면 아무거나 쓰는 편이기는 한데 선스틱은 처음부터 사용하기보다는 전 보통 스프레이를 싹 뿌리고 나간 다음에 스프레이는 뿌리면은 옆에서 막 냄새도 나고 들고 다니기엔 살짝 사이즈도 있다 보니까 보통 이 조그만 선스틱을 들고 다니면서 덧발라준 용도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. 이거 이번에 제가 선스틱을 까먹고 준비를 안 했길래 급하게 면세점 뒤적거리다가 이 제품이 세일을 하길래 한번 사봤는데 되게 부드럽게 잘 발리고 괜찮더라고요. 근데 어떤 제품을 사용하셔도 무방하긴 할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작아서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이런 선크림류는 저는 보통 이런 목 부위에 잘 발라주는 편입니다. 근데 이렇게 자외선 차단을 열심히 해줘도 햇빛 화상을 저는 되게 자주 입는 것 같아요. <laughs> 진짜 나는 나름 바른다고 발랐는데 항상 보면은 어깨가 막 벌게져 있고 그렇게 되면 사실 살이 타는 것도 너무 속상한데 그냥 너무 아프거든요, 사실. 옷만 닿아도 진짜 따갑고 아파요. 이거 피부 되게 예민하신 분들은 공감을 할 것 같은데 제가 이번 여행에서도 수영장 한번 갔다 왔더니 햇빛 화상을 진짜 레전드로 심하게 입었어요. <laughs> 지금은 좀 케어를 해줘서 살짝 붉은기가 가라앉은 상태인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꼭 들고 갔으면 하는 게 바로 이 알로에 겔이랑 이 비판텐입니다.
너무 당황스럽게 햇빛 화상을 입어서 앞에 마트에 가보니 네이처 리퍼블릭 알로에를 팔더라고요. 반가운 마음도 있고 일단 이거 발라야겠다 싶어서 사서 잘 계속 발라줬더니 좀 많이 가라앉더라고요. 저는 그나마 다행히 알로에가 앞에서 팔고 있어가지고 샀지만 혹시 구하기 어려운 상황에 놓이실 수도 있으니까 한국에서부터 꼭 구매를 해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이 제품은 알로에베라 92%가 들어있고 또 향료가 들어있는 제품이라서 막 엄청나게 좋은 제품인 것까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한국 가서 쓸 걸 찾아보니까 알로에 100% 나오고 그렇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런 제품들로 미리미리 준비를 해서 여행 갈 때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제가 챗GPT한테 야, 나 지금 햇빛 화상을 너무 심하게 입었는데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하니까 판테놀 크림 같은 걸 발라주라고 하더라고요. 손상된 피부를 돌리는데 되게 좋다고. 그래서 추천을 해줬던 게 이 비판텐 연고였는데 전 이거 타투하고서 케어할 때 발라준 용도로 샀던 거 이후로 처음 사봤어요. 제가 진짜 베트남까지 와서 이 비판텐을 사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 네, 그렇게 됐습니다. 이런 것도 혹시 현지에서 구할 수 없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한국에서 웬만하면 구비를 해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비판텐 연고도 괜찮고 판테놀 성분 든 거면 되게 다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혹시 모를 햇빛 화상에 대비해서 이런 케어 아이템들 꼭 챙겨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햇빛 화상을 입은 경우에는 초반에 골든타임 안에 관리를 해주는 게 엄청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한국 가서 좀 이렇게 수습을 해볼까 하다가 후다닥 마트에 가가지고 얘네 사왔거든요. 미리미리 당황하지 않고 대처할 수 있도록 한국에서부터 준비를 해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햇빛 화상이 햇빛을 쬐는다고 해서 바로 이렇게 증상이 나오는 게 아니라 저도 수영장 나갔다가 들어왔을 때 되게 멀쩡해가지고 아, 이번에 되게 나 선스크린을 잘 발랐나 보다 막 이 생각을 했는데 이게 잠복 시간이 3시간에서 6시간이래요. 그래서 몰랐던 거죠. 저녁에 이제 일정 마치고 씻으려고 이렇게 옷을 벗었는데 깜짝 놀랐어요, 진짜로. 아, 뭔가 따끔따끔한 느낌은 들었는데 보니까 진짜 살이 말도 안 되게 익어 있어서 너무 놀랬거든요. 그러니까 물놀이 하거나 야외 활동한 직후에 괜찮다 하더라도 하루 일정 마무리하고 상태가 괜찮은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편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으로는 헤어 관련 트리트먼트 제품들인데, 저 같은 경우는 탈색모라서 항상 트리트먼트를 사용을 해주는 사람이지만 평상시에 사용하지 않는 분들도 특히 이런 수영장에 들어간다거나 바다에 들어간 상황이 온다 이런 여행을 가실 때는 트리트먼트 하나쯤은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요. 머리 말리기 전에 뿌리는 거라든가 뭐 머리 감을 때 젖은 상태로 도포를 하는 거든가 뭐 상관없으니까 꼭 챙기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바닷물이나 수영장물에 들어갔다 나오면 머리가 평소보다 훨씬 뻣뻣해져 있거든요. 근데 수영을 하루만 할 거가 아니니까 머릿결을 위해서 꼭꼭 선호하는 제품 하나쯤 챙겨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은 저는 이런 더운 나라에 갈 때 피부 화장을 자꾸 안 하게 되더라고요. 어차피 해도 땀에 막 녹고 수영장물, 바닷물에 녹고 더우니까 피부 답답하고 이러니까 잘 안 바르게 돼서 저 같은 경우는 이런 톤업 베이스라던가 그런 파데 대용으로 사용할 만한 제품들을 꼭 들고 다니는데 이번에는 샤넬 르블랑 그 복숭아 베이스 가져왔거든요. 막상 여행 가서 막 예쁘게 꾸미고 싶지만 생각보다 피부 답답함을 많이 느끼게 돼서 이런 제품들을 많이 찾게 되더라고요. 이런 파데 대용으로 사용할 만한 얇은 베이스 제품들 들고 가시면 요긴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다음은 다름 아닌 책인데요. <laughs> 어차피 하루 온종일 물놀이는 힘들어서 못합니다. 해변이나 아니면 수영장 앞에 썬베드에 누워서 책 읽는 게 진짜 좋거든요. 좋아하는 책 한두 권씩 들고 가셔서 읽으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이 책을 이전에 반 정도 읽었던 걸 가져와서 나머지 반을 어제 다 읽었고 뭔가 책이 더 읽고 싶어서 아이패드 이북으로 오늘은 읽었습니다. 특히 휴양지 가시는 분들은 휴양하러 가신 만큼 예쁜 경치랑 같이 책 읽어보시는 것도 너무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해서 책 하나 정도 캐리어에 껴서 가져가는 것도 추천을 드려요. 그리고 가져가시면 좋을 만한 게 바로 다름 아닌 슬리퍼인데요. 아, 나 크록스 신고 가니까 뭐 슬리퍼 쪼리 신고 가니까 괜찮을 거야. 뭐 괜찮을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거 신고서 수영장을 갔다 오면은 그게 다 젖어 있어가지고 그걸 별로 <laughs> 더 이상 신고 싶지가 않더라고요. 그러니까 뽀송한 상태로 유지할 만한 슬리퍼 하나쯤 가져가시면 조식 먹으러 갈 때라던가 그럴 때도 요긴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고 그래서 저는 꼭 크록스 하나, 슬리퍼 하나 이렇게는 무조건 챙기는 것 같아요. 여행 가서 멋부리는 것도 좋지만 꼭 편한 티셔츠를 챙겨 가십시오. 저도 티를 몇 장 이렇게 챙겨 다니고요, 항상. 왜냐, 막상 특히 그렇게까지 많이 돌아다니지 않는 여행을 가게 되면 결국에 편한 옷을 많이 찾게 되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생각보다 이 티셔츠 한 장 안 챙겨와서 조식 먹으러 갈 때 뭐 입지 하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편한 커다란 티셔츠 한 장씩 꼭 챙겨 오시고 편한 바지도 하나 챙겨 오셔서 조식을 먹으러 간다거나 앞에 잠깐 나간다거나 할 때 편하게 입으시면 좋을 거예요. 그리고 많이들 아시겠지만 샤워 필터 꼭 챙기세요. 수질도 수질이지만 가끔 가다가 호텔이나 리조트 수압이 너무 낮을 때가 있어요. 저도 여기 필터 안 꼈을 때는 수압이 되게 낮아가지고 물이 되게 찔찔 나와서 씻으려면 하루 종일 걸릴 것 같거든요. 근데 필터 끼면은 수압이 높아지더라고요. 제가 이게 어떤 원리인지 모르겠으나 수압이 높아져서 꼭 수질 때문이 아니더라도 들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고 요즘엔 미니 사이즈도 많이 나오니까 그런 거 들고 다니시면 좋고 그리고 전 여기 와서 샤워 필터 끼고서 한 번만 <laughs> 샤워를 했는데도 바로 누래지더라고요. 물론 그게 누래지는 게 진짜 물이 더러워서 누래지는 건지 저도 잘 모르겠긴 한데 그래도 일단은 뭔가 기분이 좋지 않으니까 샤워 필터 막 그렇게 비싸진 않거든요. 여행 가실 때 꼭 준비를 해서 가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바다나 수영장에 갈 때 뭐 핸드폰도 넣어야 되고 지갑도 넣어야 되고 카메라 있으시면 카메라 넣어야 되고 그렇잖아요. 그래서 저는 꼭 이런 방수 가방 하나쯤 가져가시면 좋은 것 같거든요. 저 요거는 한 22살? 되게 옛날에 리벤딥에서 산 제품인데 이게 PVC 재질이라서 특히 물놀이 갈 때는 꼭 가져가고 있거든요. 이 제품 지금은 안 팔 텐데 뭐 유사한 제품들이 많으니까 그런 방수가 되는 가방 하나쯤 챙기셔서 안에다가 뭐 젖으면 안 되는 물건이라던가 이런 거 넣기에도 좋고 물건 잃어버릴 위험도 적고 암튼 편하니까. <laughs> 여기까지가 제가 휴양지나 더운 나라 여행 갈 때 캐리어에 꼭 하나쯤 넣으셨으면 하는 아이템들이었고, 그리고 특히 동남아 쪽 여행할 때 주의하시면 좋을 만한 걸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, 호텔을 좀 장시간 비울 때 특히 클리닝 하는 시간이 포함될 때 꼭 현금이나 여권은 금고에다 꼭꼭 넣어놓고 가세요. 이게 되게 당연한 건데도 모르시는 분들이 꽤 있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데, 직원들이 현금이나 여권 이런 거 훔쳐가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저는 솔직히 international world chain 호텔이면 괜찮을 줄 알았는데 그럼에도 지인 중에서 5성급 호텔 이런 데에서 도둑 맞은 경우도 되게 많고 해서, 왜냐하면 한국 여권이 여기선 되게 비싸게 거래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 여권 없어지면 대사관 가셔야 되는 거 아시죠? 꼭 일정에 차질 없게끔, 곤란한 상황이 없게끔 미리미리 예방 차원에서 현금이나 여권, 돈 될 만한 것들 이런 것들 웬만한 건 다 금고 안에다가 넣고 외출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, 그리고 특히 동남아 여행 가시면은 1일 1마사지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마사지 많이 받으시잖아요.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되게 피부가 예민한 사람인데 저처럼 피부 예민하신 분들은 이 마사지 받는 거 좀 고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이에요. 제가 막 알러지도 되게 잘 올라오고 제품 안 맞는 거 쓰면은 몸에 뭐가 되게 잘 올라오는 사람이기도 한데 저 같은 분들이 꼭 있을 것 같기도 해서 제가 얼마 전에 방콕을 갔었는데 거기서 마사지를 받았거든요. 게다가 그게 엄청 저렴한 샵도 아니었고 되게 유명하고 꽤나 고급 샵이었어요. 게다가 저는 오일 같은 제품 쓰면은 피부에 뭐 올라올 게 약간 안 봐도 비디오 같아서 건식 마사지를 받았는데도 받은 지 한 1시간 정도 지나니까 알러지나 두드러기 같은 게 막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가려워서 너무 괴로웠던 기억이 있어서 피부 예민하신 분들은 건식 마사지더라도 좀 고민을 하고서 받으셨으면 좋겠어요. 괜히 시간 돈 들여서 받았는데 막 트러블 올라오고 피부 가렵고 알러지 올라오면 곤란하잖아요. 이 마사지가 모두에게 맞는 거는 아니다 보니까 막 무조건 받지마 이건 아닌데 저처럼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한 번쯤은 고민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제가 이번 여행 그리고 여태까지의 여행에서 느꼈던 동남아나 휴양지로 여행을 갈 때 꿀템들, 챙기면 좋을 만한 것들, 주의사항까지 짚어드렸는데 곤란하거나 힘든 기억 없이 다들 재미있게 휴가 다녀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. 안녕!